자, 여섯 번째 소주제 인센티브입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관례적으로 블록의 첫 번째 거래는 블록 생성자가 소유하는 새로운 코인을 시작하는 특별한 거래입니다. 블록의 첫 번째 거래. 그렇다고 하네요. 이는 노드들이 네트워크를 지원하도록 하는 인센티브를 제공하며 중앙 권한 없이 코인을 유통에 처음 배포하는 방법을 제공합니다. 새로운 코인의 일정한 추가는 자원을 소비하여 금을 유통에 추가하는 금광 채굴과 유사합니다. 우리의 경우 이는 CPU 시간과 전기가 소비됩니다. 이제 그 컴퓨터와 이제 전기를 소비해서 코인을 채굴하는 그런 개념을 설명하는 것 같고요. 인센티브는 거래 수수료로도 자금을 조달할 수 있습니다. 거래의 출력값이 입력값보다 작을 경우 그 차액은 해당 거래를 포함하는 블록의 인센티브 값에 추가되는 거래의 수수료가 됩니다. 일정 수의 코인이 유통에 진입하면 인센티브는 전적으로 거래 수수료로 전환될 수 있으며 이는 완전히 인플레이션이 없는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어렵네요, 이 말이. 인센티브는 거래 수수료로도 자금을 조달할 수 있습니다. 일단 넘어갈게요. 이거 굉장히 어렵네요, 저한테는. 인센티브는 노드들이 정직하게 유지되도록 장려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인센티브가 이제 금전적 보상을 주는 것 같은데, 이 노드가 이제 쉽게 말하면 채굴기거든요. 인터넷에 연결된 채굴기인데, 네트워크 안에 있는 채굴기인데, 뭐 인센티브를 줘서 이제 코인을 채굴하게끔 장려한다는 그런 뜻인 것 같고요. 만약 탐욕스러운 공격자가 모든 정직한 노드들보다 더 많은 CPU 파워를 모을 수 있다면 그는 자신의 결제금을 다시 훔쳐서 사람들을 속이는 것과 새로운 코인을 생성하는 것 중에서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것 같습니다. 그는 규칙을 따르는 것이 더 많은 새로운 코인을 얻는 데 유리하기 때문에 시스템을 훼손하고 자신의 재산의 유효성을 떨어뜨리는 것보다 규칙을 따르는 것이 더 이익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인센티브가 이제 쉽게 생각해서 채굴 하면은 보상으로 코인을 받잖아요. 이 해커들도 내가 그 컴퓨팅 파워로 어쨌든 정보를 뭐 바꿔야 되는데, 블록의 정보를 바꿔야 되는데, 그럴 바에 차라리 그냥 코인을 새로 캐가지고 그냥 차라리 코인을 캐는 게 더 유리하기 때문에 그런 짓을 안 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 비트코인을 만드신 분은. 어쨌든 이 여섯 번째 인센티브에 관해서 알아봤고요. 이 두 번째 문단이 굉장히 어려운데, 채굴한다는 개념, 이 CPU와 이 전기로 이 코인을 채굴한다는 개념과 이 해커들도, 이 나쁜 짓을 해보려는 해커들도 차라리 그 장비 가지고 그냥 코인을 캐는 게 나은 선택일 수 있다라는 그런 정보를 얻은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소주제인 일곱 번째 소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